친구가 놀러와서 이거 한번 만들어줬는데 레시피 알려달라고 난리가 났어요. 스팸과 계란의 환상의 조합, 스팸마요 주먹밥. 여유롭게 널브러진 날 또는 특별하게 피크닉을 준비하신다면 이거 꼭 만들어 드세요. 기립박수가 터집니다. 레시피도 초간단해서 요알못도 뚝딱 만들 수 있는 스팸마요 주먹밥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청양고추 한 개를 먼저 다져줄게요. 스팸을 자르면 도마에 기름이 묻어나서 고추를 먼저 다지는 거고요. 순서는 상관없습니다. 매운 걸 좋아하신다면 고추 두 개 사용하세요. 이제 스팸을 잘라줄 건데요. 스팸은 백 그램 사용할 거라 이백 그램짜리 반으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세 장으로 모양대로 잘라주세요. 스팸을 뜨거운 물에 일, 이 분 정도 목욕시켜 줄 건데요. 이렇게 목욕을 시켜주면 굳이 안 먹어도 되는 지방과 첨가물이 빠져나간답니다. 귀찮으신 분들은 패스하셔도 됩니다. 햄을 건져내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주세요. 이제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로 작게 깍둑 모양 썰어주세요. 다음은 계란을 두 개 소금 넣지 않고 풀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스팸을 먼저 구워줍니다. 스팸을 기름에 굽는 분들 계신데요. 스팸에서 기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기름 없이 구워주시면 겉바속촉 아주 맛있습니다. 특히 아까 목욕 안 시키신 분들은 더더욱 기름 없이 구워주세요. 이렇게 팬을 살살 흔들면 골고루 구워지니까 셰프 빙의돼서 손목 한번 써보세요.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 노릇노릇 잘 구워졌다면 이제 따로 빼주세요. 밥 위에 바로 부으셔도 되고요. 저는 여러분들께 예쁘게 보여야 되니까 접시에 얌전하게 담아둘게요. 이제 스크램블 에그를 할 거고요. 팬을 한번 닦아주시고 센 불에서 기름을 두른 후 계란을 부어줍니다. 여기서 첫 번째 팁, 스크램블 에그는 너무 많이 익으면 계란 비린내가 나요. 계란을 붓고 중불에서 저어가며 익혀주세요. 그리고 수분이 남아있을 때 불을 꺼주시고요. 잔열로 익히면서 주걱으로 잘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하면 계란이 노랗고 예쁜 포슬촉촉한 스크램블 에그가 된답니다. 간장 소스를 만들어 줄게요. 간장 한 스푼 반, 올리고당 한 스푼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그릇 아래에 올리고당이 남지 않게 잘 저어주시고요. 올리고당이 없으시면 설탕 한 스푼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 투명한 액체가 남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. 이제 밥 위에 준비해둔 재료를 몽땅 넣어주세요. 구워둔 스팸 넣어주시고 스크램블 에그, 청양고추, 간장 소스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마요네즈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깨를 넣어주세요. 깨는 갈아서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. 여기서 두 번째 팁! 김은 처음부터 같이 섞지 마시고 방금 넣은 재료들을 일 차로 섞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넣어 섞어주세요. 그래야 소스 수분 때문에 김이 바로 뭉쳐지는 걸 방지하고 골고루 섞인답니다. 이제 동글동글 모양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. 사이즈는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니트릴 장갑도 껴보고 위생장갑도 끼고 만들어봤는데요. 니트릴 장갑은 모양이 잘 안 만들어지더라고요. 위생장갑 끼고 만드시는 게 훨씬 잘 되니까 참고해주세요. 이거 만들면서 하나씩 집어먹다 보니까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이다 싶었는데 생각이 났어요. 어릴 때 엄마가 간장에 계란 넣어 비벼주던 그 맛이랑 비슷해서 어른들도 좋아하는 맛인가 봐요. 음식은 추억이잖아요. 여유롭게 널브러진 날 특별하게 피크닉을 준비하신다면 재료도 레시피도 너무 간단한 스팸마요 주먹밥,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추억 한번 만들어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영양사 얀얀이 알려주는 더 맛있는 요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저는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